저 수호한테 무슨 책 읽어줄 거예요?
반짝반짝 별빛 나오는 거.
응, 수호 읽어주세요. 수호한테 보여주셔야죠.
지호가 보여줘봐. 안에 무슨 뭐 있지? 꾀꾀기 있나?
아, 수호 고맙대.
지호야, 강아지?
마마.
고양.
고양이, 코끼리. <laughs>
닭은?
지호야, 봐봐. 얘 누구예요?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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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꼴꼴. 얘는? 곰. 그치. 그 다음 얘는 누구예요? 뽀! 맞았습니다. 거북이 안녕. 지호야, 여기도 있는데, 여기 밑에? 거북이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우와, 거북이 안녕. 오, 거기 거북이 큰 거 있지? 지호야, 안녕. 맴.
얘네도 먹나?
지호야, 가까이 가면 안 돼. 네. <laughs> 밑으로. 아니, 아니야. 밑에, 밑에, 여기, 여기. 너무 가까이 주면 안 돼요. 너무 가까이 주지 마세요. 아, 안녕. 안녕.
이, 이, 아이,
뚜루루뚜루. 자, 이제 누구야? 상어. 엄마 해야지, 엄마.
엄마, 아빠,
뚜루루뚜루. 아하. 무슨 상어 이제?
아빠,
아빠 상어. 그 다음 누구 상어지, 지호야?
아미,
할미 상어. 그 다음 무슨 상어지, 지호야?
아비,
하비.
아비.
상어 뚜루루뚜루. 오잉?
저 안녕. 저 팽아.
어, 좀 한번 갔다 와봐요, 거기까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우와. 저 어디까지 왔어요? 이제 와보세요.
빽이야, 다시 아빠한테 오세요. 아빠 안녕해야지.
우와. 저 다시 패스. 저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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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우와. 헤헤. 오. 꼬리 넣었어, 주아? 오잉? 우와. 우와, 지오 잘한다. 우와, 지오 진짜 잘하네. 우와. 저 아빠 도와줄게. 아빠 도와줄게. 일로 와, 줘. 아빠 할게요. 싫어? 아빠 할게, 줘봐. 아빠 할게, 줘봐. 안 돼? 아, 왜? 아빠가 할게. 지호가 할 거야? 얼른 가자, 지호야. 저기, 저기, 지호. 어, 거기다 버리고 오세요. 아, 잘했어요. 또, 이것도. 그 안에다 놓으세요. 그렇게 말고요. 아, 잘했어요. 참새, 강아지, 고양이, 코끼리.
띠띠, 마마, 뽀.
들려 들려.
아빠. 아니. 아뿌. 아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지오 도망쳐. 우와!
누가 엄마야, 지호야? 지호야, 누가 엄마야? 어? 어, 가자. 어, 깡. 저 재밌어요? 저 재밌어요? 김지호, 어허, 거기다 올리면 안 돼요. 너 이제 엄마한테 혼난다. 어, 지호야, 봐봐. 어? 자, 지호야. 지호도 이렇게 해봐. 싫어, 무서워, 지호야? 찍찍? 찍찍이도 많지?
출발! 어, 본부 출동! 와, 잘한다, 지오. 응. 오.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예!
고개 살짝 숙일 수 있어요, 지우야? 아니, 아니, 숙여요. 숙, 이렇게 숙여요. 응, 그렇지. 아니야, 저쪽, 저 앞에 봐야지, 앞에. 알았어, 엄마, 엄마, 엄마 해줄게. 저 앞에 봐봐, 앞에. 아니, 저기 앞에 보세요. 고개, 고개 숙이고, 고개 숙이고. 어, 잠깐만요. 그렇게 있어요, 지우야. 어, 잘한다. 어, 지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지오. 고개 숙여주세요. 아니야, 숙여주세요. 저 이렇게 숙여주세요. 저 좀 숙여주실 수 있어요? 어, see you. 아, 저 너무 잘하는데?
응, 엄마 엄마 금방 주라고.
네.
엄마 금방 주라고.
이.
빨리 와.
띠용.
엄마가 금방 주라고.
아!
아우. 저 다시 끼끼끼.
출발. 이제 출발. 아니, 걸로 말고. 저로 출발. 저기로 출발. 임조씨, 일로 오세요.
오늘 놀이터 갔다 왔어요? 오전에 또 놀이터 갔다 왔어? 됐다. 완성! 저 다 했다. 벌레 다 죽었다. 어이? 이거.
자, 다시 원투! 지오 원투! 공격! 잘한다! 어, 코콩 다시 일어났다! 하하하하. 코콩 다시 일어났다! 짜잔! 가자!
발차기! 저 발차기!
하하하하하. 어, 코콩 쓰러졌다. 지오가 이겼다! 만세!
오!
오잉! 오잉! 잘한다!
지호야, 김수, 졸려요? 또 자요?
자, 지오 시작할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합니다. 와!
또, 세게. 어, 뭐라. 아, 세게. 하나, 둘, 셋.
와!
다 컸네, 다 컸어.
와!
지오 대단해요.
야, 지오 다 컸네. 지오 뭐 사러 간다고?
이, 이, 이,
다시 뭐라고요? 지오 이거 뭐 산 거라고요?
까까,
까까가 아니고 뭐지 이게?
이,
뻥튀기. 다시 뭐라고?
이,
<laughs>
이, 어, 어, 음, 어.